네, 반갑습니다. 10월 첫째 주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1장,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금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우리 13편 말씀입니다. 시편 13편 구약성경 811페이지 시편 13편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13편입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시에는, 이 시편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시가 있죠. 찬양의 시가 있고 또 탄식의 시가 있고 감사의 시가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늘 13편은 탄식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신학자들이 13편을 압살롬이나 아니면 반역이 있었던 그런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그래서 다윗이 노년에 무척 힘든 과정 속에 어려움을 토로하는 그러한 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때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빨리 좀 이런 이런 일들이 해결되고 또 이런 일들이 좀 수월하게 넘어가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는 좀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인내가 필요하고 또 기다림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럴 때에 우리가 참 느끼는 답답함과 이 절망이라고 할까요? 그런 감정들을 우리가 잘 추스리지 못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원망과 불평이 나올 때가 간혹 있습니다. 오늘 이 13편도 마찬가지죠. 그가 처음 고백하는 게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힘들고 어려운데 어느 때까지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됩니까? 지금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신실한 다윗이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였을까요? 아마 그가 원하는 때가 아직까지 이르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오늘 여기 있는 말씀처럼 번민하고 근심하고 또 나를 치는 이 원수들의 자랑거리를 바라보면서 참 분노가 치솟고 그렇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함들을 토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정해놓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것 좀 해주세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또 언제까지 이것 좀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바램도 있고 또 그런 바램을 가지고 기도하는 제목들도 있고 그렇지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우리의 정하신 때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출애굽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출애굽기 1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의 시기가 시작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세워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늘어나니까 위협을 느낀 나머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역을 시키고 그래서 노예로 삼는 그러한 그야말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암흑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도 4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한 사건이 이 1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1장이 400년을 담고 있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생각에는 1장은 아주 10분도 안 되고, 아니 1분도 안 될 만큼 짧은 그러한 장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400년이 넘는 시간을 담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보면 어떤 표현이 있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우리 좀 구해 주십시오. 우리 좀 어떻게 좀 해 주십시오. 좀 이 어려움을 좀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이 거의 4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꾸준하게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때로는 400년이라고 합니다. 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창조하신 후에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얼마나 수많은 세월이 필요했는가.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아들을 낳지 않습니까? 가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인의 뜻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에 있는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아들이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빗대어서 아, 가인이 우리를 구원할 사람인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름을 지었단 말이에요. 근데 웬걸요? 가인은 살인자가 되지 않습니까? 사람은 우리 아들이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때가 아니라 훨씬 더 우리 생각에는 말도 안 되는 세월, 2000년이 넘는 세월, 3000년이 넘는 세월, 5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그 때를 기다리고 그 때를 이루시기까지 우리가 시간을 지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지금 내게 내가 원하는 때는 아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확신입니다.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가 되어지면 그 일들이 아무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 일들을 아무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권세가 있고 강력한 힘이 있는 그 어떠한 존재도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시고 이루시기 시작하면 아무도 막아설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일하고 이루시기 시작하면 급속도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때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신 금세 언제 그랬냐는 듯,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어느 날 갑자기 거짓말처럼 상황이 확 바뀌어버려요. 옛날 일이 꿈과 같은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실 때 얼마나 급하게, 얼마나 시간적으로 아무런 제약 없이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그가 번민하고 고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오늘 그래서 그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지금 이루어진 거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실 그 확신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지금은 힘들고 지금은 원수가 일으키는 것 같고 지금은 나를 조롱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때를 우리가 기다리며 주님을 오직 사랑으로 소망하며 기뻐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도 이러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다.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다. 오늘 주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가 꿈꾸듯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언제 그랬는지 그 예전의 그 고통과 그 아픔들이 후에는 감사가 되고 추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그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어려운 때에 하나님 앞에 더 깊이 엎드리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한 그때가 오히려 그리워질 때가 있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고 확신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변치 아니하고 끝까지 이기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주의 백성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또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의 거룩한 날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와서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신실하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 때를 기다리며 어렵고 또 고민되고 낙심될 때도 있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우리의 인생이 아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백성들을 살펴보시고 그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택한 자들을 통하여 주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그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와 기도와 소망과 사랑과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굳건히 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원수가 우리보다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우리를 조롱하는 것 같고 우리의 믿음이 하찮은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지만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언제나 살펴보시고 주님께서 정하신 때에 그 믿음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고 모든 원수의 조롱을 멸하시고 모든 영광을 덧입혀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벌써 10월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 참으로 이 한 해를 시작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다짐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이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신실한 믿음과 그 소망과 결단한 대로 하나하나 주 앞에 지켜나가고 이루어나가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잘했다, 수고했다 칭찬할 만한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백성들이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엎드립니다. 우리 주님 다 아시지요? 그 눈물을 아시지요? 그 아픔을 아시지요? 그 고민을 아시지요? 우리 하나님 위로에 위로를 더하시고 우리 주님의 성령의 은혜로 기름 부어주셔서 충만한 은혜로 힘을 얻게 하시고 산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넉넉히 이겨나가 하나님의 행하심을 모든 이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추석 명절로 인하여서 또 여러 지방으로 또 일가 친척 집으로 또 부모님 댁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고 가는 길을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더욱더 신실한 믿음의 종들로 굳건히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함께 예배 드릴 때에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시사 약속하신 하늘의 은혜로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새 힘을 얻고 말씀 가운데 위로를 얻고 우리 주님 앞에 소망 가운데 굳건히 서는 복된 예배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 충만 은혜의 역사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의 소망을 담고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 앞에 믿음 가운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 위에와 그 하는 모든 일들과 사업과 직장들 위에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애현교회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지역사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